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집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. 사람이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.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할 수 있을까요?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있을까요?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얻습니다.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연습을 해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누리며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얻으시기 바랍니다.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연습을 해 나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누리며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시기 바랍니다.